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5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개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중투입니다. 이렇게 뱀빵이나 중투 무늬가 아주 기가 막히게 이쁜 개체입니다. 뭐 촉과 전인촉 모두 이렇게 똑같습니다. 2번 두화소심입니다. 이 개체는 무명으로 두화소심이 확인된 개체입니다. 화근하나 없이 올라오는 게 두화 소심은 100% 맞는 것 같습니다. 3번 단엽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 개체입니다. 4번 서반입니다. 이게 산반입니다. 이 개체는 거의 장단엽성의 산반입니다. 이 끝으로 엽성 아주 좋고 끝으로 산반이 들어있습니다. 신화 쪽이 이렇게 전면 서산반식으로 발전돼서 올라옵니다. 5번 호피반입니다. 기부 쪽으로 정말 극황식으로 무늬 발생되고 있습니다. 신화 쪽도 점점 더 발색이 될 것 같습니다. 6번 원판 황화 정월입니다. 정월입니다. 정월. 거의 원판성에 가까운 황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7번 화양소심 남해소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 촉수도 많습니다. 남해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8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관음 종자목입니다. 9번 봉치호피입니다. 여기는 오리지널 명명품 봉치호피반입니다. 봉치호피라고 되어 있습니다. 10번 입변 반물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한 개체에 반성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는 개체입니다. 엽성은 너무 좋습니다. 1번 중투뿌리입니다. 중투뿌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생장점도 다 살아있고 전진촉으로 뿌리 아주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뭐 너무 좋습니다. 2번 두화소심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양방향으로 붙어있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가닥수도 아주 많습니다. 3번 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요게 올 전진촉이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4번 산반 뿌리입니다. 뿌리는 여기 너무 좋습니다. 신화가 양방향에 또 자마도 하나 붙었습니다. 뿌리는 정말 100점입니다. 5번 호피반 뿌리입니다. 여기처럼 뿌리가 조금 뿌리 아주 굵은 뿌리 4가닥입니다. 전진 신화촉 뿌리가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가 아주 굵고 튼실해서 배양하는데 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6번 황화 정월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신화가 무엇보다도 튼실하게 붙어있습니다. 뿌리 성장좀 다 살아있고 아주 건강합니다. 7번 남해소 뿌리입니다. 뿌리가 신화 뿌리 가닥수 많고 배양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조금 요래 탄안에 있어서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8번 황화소심 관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 전진 신화 쪽 뿌리 잘 내리고 있고 생장점도 다 살아 있습니다. 조금 요거 시꺼먼 부분은 있습니다. 근데 무르거나 그런 거 없이 아주 딱딱합니다. 9번 봉치호피 뿌리입니다. 여기는 봉치호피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전진 촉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생장점도 살아있고 뿌리 상태 건강합니다. 10번 입변 반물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1번 중투입니다. 아주 변빵 좋고 종자성 좋은 이런 중투 개체입니다. 이렇게 녹과 항해 대비도 좋고 어느 것 하나 나무랄 것 없이 너무나 좋은 개체입니다. 잎끝 데미지도 없이 거의 단엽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잎이 쭉 늘어지는 개체들. 촉수는 총 두 촉입니다. 잎 길이 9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종자성도 좋습니다. 가격은 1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이는 중투 개체입니다. 2번 두화소심입니다. 요 개체는 두화소심으로 구입을 해서 제가 이렇게 꽃을 피워서 한 8, 60으로 이렇게 소장했다가 오늘 신화촉 무늬발색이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서 그냥 판매합니다. 두화소심이 확인된 개체라고 합니다. 무명입니다. 무명.
소심은 100% 맞을 것 같습니다. 이래 하근 하나 없이 작은 하나 없이 너무나 맑고 깨끗하게 올라옵니다. 여기에 두화까지 피우는 품종입니다. 나름 뭐 괜찮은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1호라 다음으로 뭐 두화소심은 흔하지 않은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6촉에 자마 2개입니다. 잎길이 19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내년에는 충분히 꽃을 달 수 있는 그 정도 작입니다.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두화소심입니다. 3번 단엽입니다. 라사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입니다. 이렇게 뭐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너무 좋습니다. 모촉에 이렇게 조금 데미지 있습니다. 전진 2촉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잎길이 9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뿌리도 좋고 작도 좋습니다. 모촉 데미지 말고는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10번 산반입니다. 이렇게 산반이 이렇게 다 이쁘게 들었습니다. 모촉에 이렇게 떡잎장에도 이렇게 산반이 쭉쭉 있습니다. 전면 산반식으로 신화가 발전돼서 올라옵니다. 이렇게 모촉도 여기 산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산반 중투식으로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들었습니다. 뒤쪽, 모쪽, 요쪽은 조금 데미지 있습니다. 엽성도 이 개체는 거의 뭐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요 신화에 또 신화가 두 방이나 이렇게 올라옵니다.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에 전면 산반식으로 발전되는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촉수는 총 3촉의 신화 2개입니다. 잎길이 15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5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이 이렇게 기부 쪽으로 무늬 발색이 너무나 이쁜 개체입니다. 올 신화톡도 이렇게 점점점 더 무늬 발색이 될 것 같습니다.
촉수는 총 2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17에 잎폭은 0.8cm까지 나옵니다. 붉은 뿌리가 4가닥입니다. 뿌리 감안해서 이 개체는 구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종자성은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6번 황화 정월입니다. 거의 원판 황화로 불릴 만큼 아주 화형 좋은 황화를 피우는 개체입니다. 산지는 경북 청도입니다. 청도 신춘 서밭자리에서 나온 원판성 황화입니다. 잎에도 화려한 반을 남기는 개체로 꽃과 엽배가 다 되는 좋은 품종입니다. 신춘 밭서처럼 이렇게 아주 맑고 깨끗한 서성이 뛰어난 개체입니다. 거기에 아주 이쁜 원판성 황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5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21에 잎폭은 <laughs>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꽃과 엽배가 다 되는 멋진 품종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7번 화양소심 남해소입니다. 남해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촉수가 좋습니다. 촉수도 많고 남해소는 거의 잎변에 이렇게 배골 깊은 잎변입니다. 잎 늘어짐이나 처짐도 없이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촉수는 총 7촉에 신화 2개입니다. 잎길이 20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남해소는 캡 처리 잘하면은 황화소심으로도 피는 그런 개체입니다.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8번 황화소심 관음입니다. 우리나라 황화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에 단연 어떤 품종입니다. 정말 여기서는 관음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 잎길이 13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딱 종자목 하기에는 저없이 좋은 품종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9번 봉치호피입니다. 이 개체는 맹명품 오리지널 봉치호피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딱 봉치호피입니다. 아주 대절반 무늬에 이쁘게 이렇게 남는 봉치호피 개체입니다. 맹명품 종자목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신화 하나, 잎길이 12에 잎폭은 0.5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격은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맹명품 봉치호피는 그래도 가격대가 제법 있는 개체입니다. 10번 입변의 반물입니다. 오늘 신화 쪽으로 아주 무늬발색이 멋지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성장반이라기보다는 화려한 반성이 뛰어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엽성은 뭐 말할 것 없이 너무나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촉수는 총 6촉의 신화 하나, 잎길이 18에 잎폭은 0.7cm까지 나옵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